장진주 술을 올리려네. 군부견 그대는 보지 못했는가. 황화지수 천상내라. 황하의 물이 하늘에서 내려 분류 도해 부복회 힘차게 흘러 바다에 이르러 다시 오지 못하는 것을. 군부견 그대는 보지 못했는가. 고당명경 비백발 높은 집 거울 앞에 흰머리 슬퍼하느니 조여청사 모성설이라. 아침에 검푸른 머리 저녁에 눈길이 휘어진 것을. 인생득이 수진환이라. 인생이 잘 풀릴 때 즐거움 다 누리고 막사 금준 공대월이라. 금술잔 헛되이 달과 마주보게 하지 말라. 천생 아재 필유용. 하늘이 내게 주신 재주 반드시 쓰일 것이며 청금산진 환복내라. 많은 돈을 다 쓰더라도 다시 생겨나리라. 평양 제후 차위낙이라. 양고기 삶고 소잡아 또 즐기리니 회수 이름 삼백 배라. 모름지기 한 번 마시면 삼백 잔은 마셔야 하리라. 잠부자 단구생이라. 잠부자 단구생이여. 장진주 군막정이라. 술을 올리려 하니 그대들은 거절하지 말게나. 여군과 일곡이라. 내 그대에게 노래 한 곡 불러주려 하거니. 청군 위하 측 이청이라. 그대들 나 위에 귀를 기울여 주게나. 종고 찬옥 부족기라. 음악과 귀한 안주 아끼지 말고. 단원 장취 부원성이라. 부디 오래 취하여 제발 깨지 않았으면 좋겠네. 고내 성현 개장막이라. 옛날에 성현 군자들은 다 잊혀지고. 유유 음자 류가명이라. 류기명이라. 술꾼만 이름을 남겼다네. 진왕 석시 연평락이라. 진왕은 그 옛날 평락궁 잔치 열고서 두주 십천 자환학이라. 한말에 말량이 나는 술 마음대로 즐겼다네. 주인 하위 언소전이라. 주인은 어찌하여 돈이 적다 말하리요. 경수고치 대군작이라. 모름지기 빨리 사와서 그대와 대작하리라. 오화마 오화마 천금구 천금의 구름. 호화 장출 환미주라. 아이 불러 맛있는 술로 바꿔오리니 여의 동소 만고수라. 자네들과 함께 망고의 시, 시름을 새겨보세라. 여러분 상당히 길죠? 술과 신선과 노래와